먼저 만나볼 선수, 지난번에 임팩트 있는 장면들을 보였던 선수죠. 아담 퓨깃입니다.
네. 자, 어렸을 때부터 UFC 선수 혹은 WWE 레슬러가 되는 걸 꿈꿔왔던 아담 퓨깃입니다. 이제 뭐 같은 회사가 됐으니 나중에 활약을 할 수도 있겠네요.
<laughs> 갈 수도 있겠네요, 진짜.
네. 뭐 레슬링, 주짓수 등 하면서 그 다음에 타격을 배우기 시작했는데 일단 베이스는 뭐 그 후에 한 무에타이 쪽으로 많이 본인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만나볼 선수입니다. 바로 캐나다의 프로퍼 마이크 멜롯입니다.
엄청난 인기를 자랑하면서 등장을 하는데요.
어이구, 네. 난리가 났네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자, 뭐 사실 많은 전문가들이 이제 조르주 생피에르 이후에 조금 명맥이 끊긴 듯한 이 캐나다의 정상급 MMA 선수, UFC 선수 이 배턴을 토치를 이어받을 사람이 또 멜럿이다, 이런 식으로 또 많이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장면을 보여주고 마이크 멜럿과 아담 퓨깃입니다. 9승 1무 1패와 9승 3패의 두 명의 선수, 31살과 34살입니다. 양 선수 신장은 같고요. 리치는 퓨깃 상당입니다. 프리스타일과 MMA 스타일 가지고 있는 두 명의 선수의 경기, 오늘 준비된 세 번째 웰터급 매치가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1라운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캐나다 파이터들 모두 승리를 했던 UFC 289. 자, 퓨깃의 한방, 그리고 그라운드도 가능한 이 움직임들. 멜럿은 어떤 무기를 뻗어줄 수 있을지.
아, 초반에 킥 한번 크게 날려봤습니다만 빗나갔죠?
들어가는 킥입니다.
오!
오, 이거 한 방에 뭐 약간 반응이 오는데요.
반응 왔습니다.
들어갑니다. 또 한 번 킥입니다.
오! 하이로 올라갔고요. 바디 다시 두들깁니다.
자, 표정이 약간 바뀌었던 아담 퓨깃이었습니다.
네.
강렬한 임팩트 있는 출발을 했습니다. 멜럿
오! 자, 펀치와 킥 교환됐고요.
들어갑니다. 오!
오!
오른손 약간은 스턴이 있었던 아담 퓨깃.
자, 다시 한번 침착하게 킥, 펀치.
이거 맞을 때마다 퓨깃이 굳는데요.
그러니까요.
자, 아래쪽으로 한번 노려봤던 이번에 아담 퓨깃.
네.
자, 마이크 멜럿도 낮은 킥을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자, 킥 페이크 계속 주면서 접근하는 퓨깃인데 역시 스피드는 멜럿이 좀 더 빠르죠.
네. 자, 마이크 멜럿. 하지만 전진하고 있는 아담 퓨깃.
아, 다시 한번 이쪽 펀치 주고 바디.
좀 몰아봤습니다. 큰 펀치 시도해봤었던 멜럿.
자, 스피드에 좀 우위를 좀 살려주고 있는 멜럿인데요.
네.
그렇죠. 한 박자 빨라요.
들어오기 전에 저지하는 펀치입니다. 아, 이렇게
아, 좋습니다. 앞손
들어갑니다. 퓨깃 또.
걸어 들어오는데, 아,
이거 완전 정말 쫀득하게 치네요.
걸어서 뭐 나오기 전에 꼭 커팅을 해버리고 있죠, 이 멜럿이.
네.
아유, 미끄러졌죠?
살짝 미끄러지긴 했습니다만 팬들의 웃음까지 한번 살짝 줬네요.
네.
아!
아, 오, 괜찮다고 합니다. 자, <laughs> 네, 전사네요.
아! 진행됩니다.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렸는데 아담 퓨깃 남은 시간 2분 1라운드 큰 것들을 한번 노려보는데
네. 오, takedown. 자, 외려 좋았습니다.
잡아서 멜럿이 갑니다.
아, 일단 클린치에서 바로 싸잡아서 넘기는 거 아주 좋았고요. 자, 외려 지금 가드 안쪽으로 들어가는 듯한 모습이었다가 다시, 자, 패스 시도, 패스 시도, 하프 가드.
그 주짓수 슈퍼 파이트 때문에 3년을 쉰 선수입니다.
네.
그때의 경험이 상당한데 마이크 멜럿.
자, 지금 상체 컨트롤 좋았습니다만 퓨깃이 하체에 움직여서 지금 풀 가드 많이 거의 회복했습니다. 자, 하지만 저거 발 왼발을 못 빼게 해주고 있는 멜럿이고요.
아, 일어나는군요.
아, 그냥 쉽게 보내주지 않네요.
옆쪽으로 한번 접어봤는데
아, 밀어내고 일어나는 거 좋았습니다.
자, 빠져나왔습니다. 자, 마이크 멜럿의 이 움직임에 일단은 퓨깃도 1라운드를 얻어내기 위한 마지막 1분이 필요합니다. 킥을 올렸는데 스피닝 블로우까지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멜럿 침착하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빠지면서 펀치 뻗습니다. 아, 크게 컨비네이션 한번 시도해봤던 마이크 멜럿. 퓨깃도 돌려주려는 시도를 했습니다만 페인트로 멈췄습니다. 킥!
아, 큰 펀치를 카운터로 한번 놀려봤던 이 멜럿이고요. 아, 킥 잡고, 네.
프론트 밉니다. 그리고 이거를 또 한번 가는군요.
아, 좋습니다.
자, 그라운드로 끌고 내려가는 힘이 있는 마이크 멜럿.
자, butterfly guard 띄우려고 하는데 골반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멜럿이 잘 막아내고요.
자, 머리싸움을 계속해서 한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멜럿. 그리고 다리를 한번 끌어올리고 있는 아담 퓨깃.
Rubber guard죠. Rubber guard. 자, 하지만 제압이 거의 안 됐습니다. 네.
네, 아예 상체가 상당히 깊숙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1라운드 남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자, 반응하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1라운드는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어지는 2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큰 킥과 함께 출발하고 있는 아담 퓨깃. 아, 언제나 경쾌한 사운드를 만들어내고 있는 멜럿의 킥입니다. 상대편의 그 패턴에 대한 움직임은 어떻게 생각했을지. 자, 다양한 킥들을 한번 섞어주고 있는 멜럿. 8년 만에 2라운드를 어떻게 펼칠 수 있을지.
아, 다시 한번.
또 한번 킥을 집어넣습니다.
자, 오른발로 계속해서 그 퓨깃의 바디 노려보고 있습니다. 아, 킥 피해냈고요.
자, 끌어올리는 거 피합니다. 아, 그리고 몸쪽.
아, 좋습니다. 그러다 이제 하이킥으로 올리거나 펀치.
오!
오!
그대로 나갑니다. 펀치!
좋았습니다.
연달아서 임팩트 있는 연타! 그대로 들어갑니다.
오, 그리고 guillotine이죠.
기어틱 조여줍니다. 조여줍니다.
네.
조여줍니다.
자, 타이트한데요. 타이트한데요.
타이트하게 당겨줍니다만 그대로 탭아웃!
타이트합니다. 네. 자, 위로 올라갑니다. 탭이죠.
경기를 끝납니다. 마이크 맬럿 8년 만에 2라운드도 길게 가지 않습니다.
아, 또 그 특유의 킥으로 가드를 내린 다음에 그 다음에 안면 펀치 바로 뻗어서 다운을 뺏었고 바로 guillotine catch까지.
진짜 시원하네요.
그러니까요. 진짜 대단한 실력입니다. 자, 앞으로 이제 또 좀 더 높이 있는 선수와의 경기 matchup이 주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Ladies and gentlemen, referee Dan Miragliotta has called a stop to this contest at 1 minute, 6 seconds of round number 2. Declaring the winner by submission due to a guillotine choke, Papa Mike Malott.
마이크 맬럿 2라운드 guillotine choke로 승리를 따냅니다.
I'm here with Mike Malott. Mike, we spoke in the fighter meeting about you being the guy that wanted to lead Canadian mixed martial arts. With your win tonight, the Canadian fighters all night didn't lose a fight. How exciting is it for you to win this fight and finish the night undefeated for the Canadian fighters?
캐나다 선수들 다 지지 않고 이긴 것에 대해 기분 물어보고,
Hey, let's set one thing straight about tonight. This show is for us. This was a Canadian show.
이건 캐나다를 위한 쇼다.
This is Canadian MMA coming back strong, baby.
캐나다 종합격투기가 돌아왔다는 이야기 해주고 있습니다.
Well, Canadian MMA coming back strong. Tonight was a great night to start it. Mike Malott, let's take a look at your work. You switched stance, got him with a right hand and finished with this nasty left hook that drops him.
자, 스위치를 해서 적중시켰던 펀치 얘기해주고요.
And then I got to be honest, bud, you spent some time at Alpha Male. I have seen that guillotine choke a lot of times. That was beautiful.
자, 알파메일에서 잘 쓰는 guillotine choke도 언급을 해주고요.
Did you know you had him the moment you jumped on it?
It felt like it was there. Got that little snap down, I didn't want to jump for the guillotine, in a bad position. I felt I snapped him to his hands. He's got a long neck. I've seen him leave it behind in tape. I was like, I got one of the most dangerous guillotines in the game. Thank you. Urijah Faber, thank you. Andre Grandpa, the man over my shoulder here. Chris Prickett, the other man over my shoulder, helping me my wrestling. Cruel Halmagin, my striking coach, Danny Patterson, keeping this shit steel, baby.
자, 알파메일의 유라이어 페이버뿐만 아니라 뒤에 있는 코치진들에게도 감사하다는 이야기, 본인 guillotine에 대한 자신감 얘기해 줬고요.
Mike Malott, you talk about dreams. You say you put yourself in every situation before you step in the octagon. You can't cheat or you can't fake MMA. But to have this type of reception and this type of performance, it has to mean the world to you. What do you want to say as you leave the octagon tonight?
Being able to represent my country on the world stage at home, that's been a dream of mine since I was a little kid pumping my legs on swing sets. This has been in my mind for 30 years. I can't believe I finally got to do this, but you know what? There was no damn way I wasn't holding down the fort tonight. I was the last Canadian. I gotta protect the house. We can run it with anybody in the world, Canadians. We're the best country in the world. Nobody's slowing down on a Maple Leaf militia.
Congratulations on a fantastic performance.
자, 이 순간을 30년간 꿈꿔왔다.
Ladies and gentlemen, give it up for Proper Mike Malott.
UFC라는 이런 글로벌 플랫폼의 홈 대회에서 이렇게 싸워서 본인의 나라를 대표해서 싸우는 것 해냈다는 이야기 해주고, 하지만 난 오늘 절대 질 수가 없었다. 왜냐면 우리 캐나다를 지켜야 했기 때문에 우리 캐나다가 최고의 나라다라고 계속 강조를 해주면서 인터뷰를 마무리했습니다.